오늘 건물 자리도 좋고 마음 편하게 계실 수 있는 지속적 임차 수요가 있는 매물이니 안정적 수익 원하신다면 구경 한번 하셔도 좋은 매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수익형 부동산 전문 친절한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수성구 욱수동에 위치한 대로변 접한 통상가 건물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주변이 아파트 밀집지역에 학교마저 밀집되어 있는 곳에 자리한 위치가 좋은 통상가입니다. 자리가 좋은 만큼 현재 공실 없이 수성구답게 일 층 빼고 전층을 학원으로 운영하고 계시고, 이런 자리는 시간 지날수록 가치도 올라갈 만한 건물입니다. 지금 제가 나온 곳은 삼십오 미터 도로의 유니버시아도입니다. 달구벌 대로 쪽도 차량이 상당히 많지만 이쪽 도로를 이용하면 신호등 걸릴 일이 없기에 늘 차량이 많습니다. 경산의 종산지구부터 알파시티, 연호법조타운, 그리고 본물동을 통과해 파동 상인동까지 모두 이어지는 도로입니다. 이 도로를 거쳐야 대구 스타디움, 수성 아이씨, 대구미술관, 야구장을 빠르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또 향후 준공되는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인 타임빌라스 수성점과 대구 대공원도 모두 이쪽 도로를 이용해야 하기에 향후 이 도로 접하고 있는 건물들의 가치와 위상은 더 좋아질 걸로 예상이 되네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그 중에서도 대구 욱수초 시지고등학교와 바로 접해 있는 건물입니다. 길 건너 덕원중 고등학교와도 마주보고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는 입지 조건이 아주 뛰어난 건물입니다. 오매가면 늘 부딪히고 만나게 되는 자리입니다. 또한 주변에 신매동, 욱수동 등 아파트 밀집 지역입니다. 아무래도 이곳에 초중고등학교가 밀집되어 있다 보니 자녀들 키우는 세대가 많아 주변 건전한 면학 분위기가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주변 잠시만 둘러보셔도 학원들로 빼곡히 들어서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도 일 층을 제외한 전층 학원으로 공실 없이 만실로 유지하고 계시는 마음 편한 매물입니다. 건물의 준공 이천육 년 십이월입니다. 대지평수 백십사 점 삼 평, 연면적 이백팔십이 점 칠 평입니다. 외관 대리석 유리 마감으로 하셨고 일 층부터 오 층까지 모두 여섯 개 상가가 들어와 있고 도로는 삼십오 미터, 십 미터, 후면 쪽에 육 미터 삼 면이 도로입니다. 후면에 주차장 자리 잡고 있고 공구상 여섯 대가 가능합니다. 주차 공간 부족하면 학교 쪽 담장 따라 충분히 넉넉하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 건물을 이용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을 듯 합니다. 건물 일 층 현재 커피숍과 프랜차이즈 퓨전 일식집이 들어와 있습니다. 제가 점심시간쯤 조금 지나서 왔는데 가게 여성들로 꽉 차 있습니다. 장사도 잘 되는 듯 하네요. 건물 내부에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 층은 수학학원, 삼 층은 영어학원, 사 층은 과학학원, 오 층은 영어학원으로 모두 학원이 입점되어 있습니다. 학생들도 많이 이용하는 건물이다 보니 아무래도 내부 정말 깔끔하고 옥상은 잠겨있어 확인은 할 수 없지만 내부 상태로 볼 때 옥상 역시 잘 관리하고 있을 듯 하네요. 매매금액 사십억, 은행 대출 현재 조금 쓰고 계시고 보증금 이억 천만 원 받아두셨습니다. 한 달 월세는 관리비 포함 부가세 별도로 금액으로 한 달 월세는 천삼십만 원 받고 계십니다. 오늘 매물 어떠십니까? 매매 금액에 비해 월세가 크진 않습니다. 자리가 좋은 상가의 공통점이죠. 월세가 아무리 많아도 안정적이지 못하면 수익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오늘 매물은 교육 선호지역 수성구의 학원으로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지속적 임차 수요가 있는 매물이니 안정적 수익 원하신다면 구경 한번 하셔도 좋은 매물입니다. 오늘 건물 자리도 좋고 마음 편하게 계실 수 있는 좋은 업종들로 입점되어 있는 추천 통상가입니다. 편하게 보러 오시고 궁금한 점 문의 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